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 뽑을 거는요. 오늘 인천 용현동에 있는 슈퍼맨에 왔는데 얼마 전까지 시끄러운 일들이 많았죠. 그게 아닌데 여러분들 반응이 좀 민감하시더라고요. 아는 사람은 알죠. 하여튼 오늘 할 거는 야바위입니다. 야바위 뽑기 할 건데, 자, 번호판 보이시죠? 1, 2, 3, 4부터 44번까지 있어요. 요 4개를 번호에다가 이렇게 딱 자기가 원하는 번호 미리 선택을 싹 해가지고, 보통 이게 이제 야바위 잘 하시는 분들은 뭐 이렇게 한 번호 라인에다 이렇게 몰빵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그냥 자기 운을 좀 믿는다 하시면은 요렇게 조금 약간 로또 번호 하듯이 이렇게 띄엄띄엄 놓을 수도 있고, 확률적으로 근데 포개 놓는 게 아니면 이렇게 하나에다 다 몰아넣어도 돼요. 이래가지고 이 숫자가 나오면 4개 다 갖는 거예요. 원리는 간단하죠. 한 판에 얼마라고요?
5,000원이요.
5,000원? 물건이 POP, 싼, 40장, 월콜, 쿠션 인형, 반프, 싼, 기본. 이게 반프도 종류가 많기 때문에 비싼 반프가 있고 POP도 비싼 POP가 있기 때문에 여기 싼이라고 꼭 적어놨는데, 일단은 그러면 저는 한 라인에 이거 이제 선택해서 옆에 룰렛 그거 돌리는 거거든요. 여기 지금 40번 요렇게 가자. 싼 41, 42, 43, 44. 돌려요 그냥?
예, 돌리시면 돼요. 너무했어. 몇이야?
뭐요?
40번.
40?
아,
아유!
그래서 묻고 한 번 더 가요.
10,000원째.
이렇게 하면 금방 10,000원이죠.
에헤이. 오, 간다, 간다.
몇이야?
오, 된다. 오!
45.
45는 한 판 더래요.
한 판 더.
아, 이거 에어컨 이거
아무 상관없어요, 그거는 아무 상관.
바람이 좀 센데? 적절한 효과음.
음악까지 또.
에이, 38.
에이.
한 번 더 가?
15,000원째.
짜증나네.
조스만까지 또.
오!
몇이야?
41.
41 반프, 쌈반프.
아이! 아, POP.
쌈반프. 쌈반프.
반프보, 나, 가만있어 봐. 아, 그대로 한 번 더 갈까? 아니야. 이번에 30번대 나올 것 같아, 왠지.
그러면
잠깐만. 그러면, 37부터 40까지. 이러면 이제 2만원째예요.
2만원째. 반프 하나 확보하고 가고요.
그래도 이 정도면 싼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아, 제가 고를 거예요.
<laughs> 어? 아, 아니야! 41, 아, 그냥.
야, 왜 이렇게 한 끗 차이냐, 계속.
야, 아까 쌈반프인데.
자, 25,000원. 시간 단축되고 좋다. 아, 이거 틀렸다, 이거.
아, 이거 틀렸다. 아니다, 아니다.
몰라.
아, 좀 더 가지.
한 칸, 0은 뭐예요?
0은 없잖아. 0 좀 한 판 더 줘.
예. 아니, 영은 없어요.
예?
아, 그런 게 어딨어.
아.
깜빡 그래요, 영은 또.
아, 이거 말 잘해야 돼요. 이거 또 괜히 또 이거.
<laughs>
없는 번호는 한 판 더야, 없는 번호는.
이거 좋다. 좋다.
39!
39!
뭐요?
쌈반프!
아니, 왜 자꾸 반푸만 걸려?
아, 왜 안 보고 지금 2등인데.
<laughs> 쌈반프!
25,000원에 반푸 두 개 나쁘지 않다.
쌈반프.
43 빼고 40부터 44.
딱 5만원까지만 해봅시다. 몇 시야?
0과 45는 한 판 더예요. 40, 어? 야, 아.
뭐야, 43이지?
발상.
이런.
아유, 비오는데 하필이면! 아, 너 왜 그런다니.
우와, 진짜.
그냥 여기 이거 이렇게 놨었어야지. 그러면 POP잖아. 아,
이렇게 재수가 없으려고? 아, 이러면 지는데.
반프 하나, 또 쌈반프 나.
이러면 나가린데.
어? 어? 어?
41, 41.
41? 41? 월콜.
아, 좀.
본전했네, 본전.
월콜.
본전이야, 내가 손해지. 아니, POP를 왜 자꾸 피해가지? <clears throat> 잠깐만.
또 하려고?
5만 원에 반프 두 개, 반프 두 개 얼굴 하나면.
이거 중독성이 있다. 잠깐만 있어봐.
5만 원에 월클 2개 반포 하나?
그 비싼 반프.
10,000원만 더 할게.
비싼 반포. 아니,
5,000원 갑니다.
두 개가. 검은색은 흔한 거고.
자, 42 나와야 되죠? 42 나와야 됩니다.
난 검은색도 이거 거의 못 본 것 같아.
아니야, 뭐라도 당첨되기만 하면 돼요.
검은색은 인터넷에서 파는 거 많아.
42다!
43!
아! 43?
피했지 또. 아, 반프?
쌈밤프!
야,
쌈밤프!
반프.
아, 쌈밤프.
아, 싼 더럽게 거슬리네, 이거. 자, 또 바꿀까, 그러면?
이야.
어떻게? 아, 이 POP를 어떻게 해야 먹지, 이거?
<laughs> 43.
진짜. 43?
아니, 41?
아니. 반프가 낫지. 월콜.
일단 55,000원에 반프 3개.
39, 40, 41, 43.
자, 6만원째 들어갑니다.
막판. 자, 막판입니다.
QP 43입니다. 43.
아, 뭐야?
43.
형은 아직 정주대를 하다 보니까 맨 처음에 20주년이 갖고 싶었고 그 다음에 공이 갖고 싶어서 엄청 갔었어요.
43. 43.
지금
아, 더 들어가죠. 4, 더 들어가죠. 더 들어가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1.
뭐야? 아니, 김새스, 한 번 더 가.
65,000원.
20년 넘었어.
막판에 1이 나오고 난리야, 왜.
65,000원 들어갔고요.
쪼는 맛도 없게.
43. 43.
POP 나오면 역전이야.
43.
독일전 가자.
아니, 아이고, 너무 많이 간, 오, 오, 아.
에어컨, 에어컨, 에어컨.
7만원 채울게요, 7만원.
7만원째. 43.
갑자기 단자리가 나와. 안 나오더니.
43. 43.
대역전 간다, 대역전.
3만 나오면
43.
43 초수고 이거.
아, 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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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다 잘 나오면 다 자기 거 안 나오면 다
85? 85, 43.
도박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계속 하게 되잖아.
85, 85.
여기서 알바하고 가야 되겠다.
어?
5, 5.
아! 39 없죠?
없어?
있다! 39! 쿠션 인형! <laughs>
8호? 이게 9?
이제 9. 10만원 채웁시다.
땅 뽑기에도 10만원 하는데 뭘.
43. 43. 너무 많이 간다. 그만!
40.
40.
없지? 아, 있다.
40 월콜.
월콜 2개, 쿠션 하나, 반프 3개.
하나, 반프 3개.
두 번 남은 거죠, 10만원까지.
네, 그래도 10만원 이제 95,000원.
더럽게 안 나오네, 진짜. 내 이걸로 10분 넘게 하게 될 줄 꿈에도 몰랐어. 5분도 안 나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쭉 가고선 갑자기 황범춘 44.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44!
없어. 아, 라스트.
없고요. 야, 한 칸이다, 야.
드라마, 드라마.
43. 43. 43.
광고 보고 오시죠.
오! 오!
41.
41! 쌈밤프. 41 쌈밤.
자, 아이, 진짜 POP 들어가겠다. 그만하려. 반프 4개, 월콜 2개, 쿠션 하나.
손해보는 건 아니잖아.
반프 4개면, 네, 뭐, 그냥, 뭐, 논 거 빼고는.
큰 손해는 아니죠. 울지 마! 울지 말고 얘기해!
에이, 나 한번 잠깐 멈추고 갈게요.
저도 할래요.
자, 반프.
밥에 여기 고르세요.
어디서? 에?
예.
이쪽으로 오지 마. 이쪽으로. 저기 열어줘, 거기.
방법 있어요.
여기랑 여기 밑에서 고르시면 돼요. 밑에.
여 안에 있는 건 무조건 다.
아, 여기 밑에.
그러니까 이 공간에 있는 건 무조건 다 오케이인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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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프.
아, 아직 안 봤어요?
웨딩 행콕.
가만있어 봐.
웨딩 행콕.
그래, 일단 신상 하나 가져가 주자. 웨딩.
그 세트 있으면 세트로 맞춰. 빨간 거, 하얀 거.
나왔다, 3만 원에서 한번 나왔다. 아, 4에서 10도 나오구나.
웨딩 2개, 행콕 일단. 행콕은 사랑이죠. 2개.
어떻게 알았어?
응? 나루토인가? 이 찾았다. 골랐어, 골랐어. 웨딩 행콕 2개. 브라더후드. 세트가 있네? 이렇게 4개.
반프로 하나 가져요, 그럼.
내가 보기엔 또.
얼굴 두 개, 이거 하나.
월콜 2개, 쿠션 다 빼고 반프로? 그럼 저 남이 가져가야 되겠다. 남이, 저 온도 변화 남이.
아유, 이거 얼굴 쿠션인데 왜.
얼굴,
올라오면
이거 신상인가?
신상이 신상.
남이.
그거 신상.
그거 불 켜면은 그거 보이는 거.
불 켜면 보이는 게 아니라 온도 변화잖아요. <laughs> 불 켜면 보인다뇨. 피규어는 불 켜면 타요.
여기 더 좋은 게 있는데? 옛날 거.
아, 싼 거에서 골라요, 싼. 그러니까, 그리고 끓이지 말고 싼 거에서 골라.
이런 거 꺼내지 말라고? 여기 있었잖아요.
아, 싼, 내가 아까 써놨잖아, 싼이라고.
얘 싸지 않아? 채색왕 루피 이거?
두 개, 그 반포 두세 개 사죠.
에이, 오케이, 오케이. 트러블 있으면 안 되지. 남이? 됐죠?
콜.
이렇게 5개. 10만원에서 5개 샘핑 뽑아갑니다.
돌리시고요.
아이고. 이렇게 뽑아갑니다. 재밌네요. 일단 숫자가 3, 40번대에 집중이 돼 있어요. 여러분들 와서 이거 하실 때 집중 공략하세요.
싼 POP예요?
아, 근데 POP 안 나온 거 좀 아쉽다.
몇 점짜리예요?
하여튼 이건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냥 배는 뭐.
여기까지 할게요.